신하성, 신나? 아빠랑 책 읽으러 가자. 자, 가자. 오늘은 하성이랑 책을 읽으러 갈 거예요. 짜잔, 여기는 놀이방인데 여기 보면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성이가 어떻게 책을 고르고 어떻게 읽는지 궁금하죠? 하성이랑 한번 책 같이 읽어볼게요. 하성이가 지금 책을 고르고 있습니다. 보고 싶은 거 골라주세요. 아, 달라. 이거 보고 싶어? 앉아. 이거 뭐야? 우와, 너 그릇? 하성이 이거 마실 수 있잖아. 아, 맛있다. 아이고, 물을 벌컥벌컥 마시네. 물이야, 이거 물. 시원한 물. 수박 주스. 아, 수박 맛있어. 됐다. 여기 꽂으세요. 가나다배네, 가나다배. 악어. 이건 너구리. 오리, 꽥꽥. 발. 발이야, 이거 발? 응. 발, 맞아. 여우야, 여우. 여우. 이거 그럼 정리해야지. 여기다 넣을 거야? 자, 넣어봐. 우와, 하성이 영어책 가져왔네. 이 영어책 좋아?
빠빠, 빠빠, 빠빠.
이거 빠방이다, 빠방. 아, 애플, 사과. 사과 냠냠? 냠냠. 고릴라. 후후후후후후. 사자, 라이언. 어우. 아, 너무 귀엽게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삭스. 양말, 양말, 발. 양말, 발. 하성아, 안녕.